삼 장 사공과 선비, 정수동. 글 잘 읽던 선비 하나가 백기를 타고 한양으로 올라가던 길이었습니다. 하필 그 배에 정수동이 같이 타고 있었더랬죠. 선비 고개 치켜든 채.
자네 혹시 노노를 읽어보았는가?
사공 머리를 긁적이며.
노노요. 그게 무엇인지를 모르겠습니다요.
선비 비웃으며.
허허, 천자문도 모르는 무식쟁이라니. 살아도 사는 게 아니구나.
주변에 탄 사람들 웅성웅성 눈치 보고 있는 가운데 정수동이 조용히 끼어든다.
나으리, 그럼 나으리는 수영은 하시나이까?
선비 갑작스런 정수동의 끼어듦에 당황하며 대답한다.
아, 아니요. 수영은 못하오만.
정수동 쓴웃음 지으며 비웃는다.
그럼 물에 빠지면 산 게 아니고 그냥 시체겠구만요.
배에 탄 일동 모두 폭소에 빠지며 사공 정수동의 반응에 조용히 미소를 짓는다.
하! 이 양반 말 잘하네. 선비님보다 훨씬 낫구만.
그날 이후 선비는 글방보다 수영장부터 다니겠노라고 했다고 전해집니다. 배 위에서는 노노보다 노가 중요하단 말이지요. 지식도 좋지만 과한 자랑은 화를 부르기 마련입니다. 말 한마디에 사람을 살릴 수도 강에 빠뜨릴 수도 있으니 정수동 같은 입은 귀한 보물이었던 셈이지요.